속전속결 관리법 지금 바로 시작!
Clean teeth, clean teeth, 깨끗한 치아. 칫솔모의 크기는 어금니 2개. 그렇다면 치아는 언제 닦을까? 먹고 나서 자기 전에 돌려 회전법.
자, 이제 맛보기는 끝! 칫솔 준비됐지?
잇몸에서 치아로 돌려 회전법. 윗니, 아랫니, 안쪽 바깥쪽. 씹는 면은 앞뒤로 왔다 갔다 해. 안쪽은 튕기듯이 까먹지 말자. 일하다가 피곤하면 커피 마시고 스트레스 쌓이면 담배를 피지. 그러다가 오랜 시간 방치해두면 혓바닥에 설태가 생겨 입냄새. 구취는 혓바닥에 안쪽만이 나. 그때는 구강용품 혀클리너로 안에서 밖으로 당겨 클리닝. 마지막은 가글로 마무리하자. 회전법 안 하면 어떻게 될까? 치아에 마모 생겨 시릴 수 있어. 잇몸 출혈, 치은염과 고름 치주염 생기기 전에 예방하자. 손잡이 있는 치실 준비해. 쉽고 빠르게 닦을 수 있지. 잇몸에 톱질하듯 넣어준 다음 위로 튕기듯이 닦아주자.
어, 잠깐만. 나는 치아 사이가 너무 넓은데?
그렇다면 치간 칫솔 사용해보자. 바깥에서 안쪽으로 반복 운동해. 치실과 치간 칫솔 사용해주면 잇몸도 깨끗하게 클리닝.
아, 잠시만. 복습은 하고 가야지.
바쁜 직장인들을 위한
팩트체크! 칫솔은 잇몸에 45도 각도로 댄 뒤 위쪽은 위에서 아래로, 아래쪽은 아래에서 위로 올려줘. 윗니, 아랫니, 안쪽, 바깥쪽. 3. 앞니 안쪽은 칫솔을 꼭 세워서 튕기듯이 닦아주기. 마지막으로 혀클리너로 마무리. 치실과 치간칫솔을 사용하면 양치하고도 남은 음식물 찌꺼기들을 제거하고 구취도 감소하는 효과까지.
자, 쉽고 빠른 구강관리법 잘 봤지? 지금 당장 일어나서 양치하고 자라고. 그럼 안녕!
야, 요즘 직장인들 입안에 보철물 많던데.
맞아.
우리 이번에 보철물 관리법으로 한번 해볼까?
야, 좋다, 좋아.
좋아.
다음에는 보철물 관리법으로.
좋아.